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 여행 이야기는 대전 호캉스 여행 이야기입니다. 대전 여행 왔어요. 대전에 도착해 점심 한 끼 해결하려고 여기저기 검색했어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눈에 들어와요. 대전에 언제 이런 대형 쇼핑몰이 생겼지? 하며 호기심이 발동합니다. 시내와 좀 떨어져 있기도 하고 예약한 롯데시티 호텔과 거리가 있어요. 고민이 됐지만 신상 프리미엄 아울렛 궁금해 일단 찾아가 보기로 했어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지, 좀 외진 곳에 있어서 그런 건지, 평일이라 그런 건지 굉장히 한산한 편이에요. 북적이는 거 좋아하지 않아 이런 한적함이 편안함을 선사해요. 하지만 이래서 운영은 잘 될까 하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 대형 프리미엄 아울렛 몇 곳 가보면 대강 감이 와요. 대부분 위치만 다를 뿐이지 어느 정도 그 형태는 비슷한 편입니다. 여성 의류부터 남성 의류까지 웬만한 브랜드는 다 만나볼 수 있고요. 드러그스토어, 캐주얼 브랜드, 그리고 스포츠 매장까지도 다 챙겨볼 수 있어요. 서로 쇼핑 선호도가 다르다 하더라도 각자 자신의 멋을 챙길 수 있어요. 게다가 할인은 기본입니다. 해외여행 가면 종종 대형 쇼핑몰 찾아보는데요. 국내 여행에선 잘 찾지 않는 것 같아요. 일 층에 물품 보관함이 있어요. 개인 용품 보관하고 편하게 쇼핑을 즐길 수 있어요. 뚜벅이 여행 중 찾아서 짐이 부담스러웠는데요. 물품 보관함을 찾아서 완전 편하게 아울렛 구경할 수 있었어요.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꼭 찾아봐야 할 곳이 있어요. 실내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회전목마예요. 아울렛 특성상 가족 나들이로 찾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울렛마다 키즈존을 운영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보통 키즈존을 외부에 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인기 많은 회전목마가 외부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곳은 실내에서 볼 수 있어요. 아이 감성에 맞춘 알록달록한 회전목마가 아니고요. 성인들도 충분히 감성을 즐길 수 있도록 고급진 느낌이 화이트 그린톤으로 설치한 것이 인상적이에요. 웬만한 데이트 장소에서 찍는 사진보다 여기서 찍는 사진이 더 로맨틱해요. 대전 데이트 장소를 찾는다면 이곳에서 사진 한 장 받고 시작하는 것 강력 추천합니다. 일 층에 들어서면 회전목마가 가장 먼저 눈길을 끌지만요. 간단한 브런치 메뉴나 차 한잔 즐길 수 있는 카페나 베이커리도 있어요. 약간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점까지 입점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배고픈 여행자를 유혹해요. 일 층뿐 아니라 삼 층에서도 음식점들을 만날 수 있어요. 미리 메뉴 정하는 건 금물이에요. 카페와 음식점 외에도 서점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책 쇼핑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서점 나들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옥상에 올라가면 광합성을 즐길 수 있는 야외 테라스가 있어요. 옥상을 키즈존으로 꾸며 아이들 놀이터로 만든 아울렛도 몇 곳 있는데요. 이곳은 여유로운 커피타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어요. 아울렛 데이트 즐기는 쇼핑 여행 좋아하는 커플에게 대전 여행지로 추천합니다. 상부층에서 보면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은 사진에 다 담기지 않을 정도예요. 이 안에 각종 브랜드가 입점해 있다고 생각하니까 입점 안 된 브랜드 이야기하는 것이 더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관심이 가는 브랜드는 대부분 캐주얼 브랜드나 아웃도어 브랜드예요. 아무래도 외부 활동이 많다 보니 활동하기 편한 옷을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등산복 같은 느낌의 옷은 피하는 편이에요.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는 서점도 있지만 영화관도 있어요. 한마디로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은 복합 문화공간이에요. 쇼핑뿐 아니라 한나절 머무르면서 문화적 모든 즐거움을 해소할 수 있어요. 쇼핑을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쇼핑이 목적이든 그렇지 않든 누구나 이 공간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게다가 브랜드 세일 문구에 flex하는 재미를 즐길 수 있는 아울렛 기능까지 있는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입니다. 한 끼가 마려운 여행자의 목적지는 푸드코트 H치킨입니다. 삼 층에는 여러 식당이 있는데요. 캐주얼하게 한 끼 때우려면 이곳이 가장 적절한 것 같아요. H치킨은 현대백화점 계열사의 푸드코트 브랜드라고 해요. 몇 개의 한식, 중식, 양식 브랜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단품은 팔천 원대, 세트는 만 원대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앞서 일 층 구경하면서 음식점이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사실 그중 하나인 태국 음식점 찜했어요. 하지만 내려가려고 하니 귀찮아 그냥 여기서 주문했어요. 무난하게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팝업 스토어 양지 차돌 쌀국수 그리고 춘권 선택했어요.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일 인분 식사로 딱 좋은 양이에요. 개인적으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은 인생 음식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떡볶이와 치킨이 그렇고 지금 주문한 쌀국수가 그래요. 쌀국수는 딱히 먹을 것이 생각나지 않을 때 또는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을 때 고르면 좋은 메뉴예요. 팝업스토어 양지 차돌 쌀국수는 국물이 맑은 편이에요. 아주 진한 육수라고 말하긴 살짝 애매하긴 한데요. 평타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가격대도 그렇고 각자 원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푸드코트에서 주문한 쌀국수라는 걸 감안하면 선택에 아쉬움은 없습니다. 한 가지 특색이 있다면 쌀국수에 올려져 있는 바삭한 마늘 슬라이스예요. 개인적으로 마늘 슬라이스의 바삭함과 마늘향을 좋아하는데요. 이 식감을 쌀국수 먹는 내내 즐길 수 있어 좋았어요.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쌀국수였어요. 아울렛 한 바퀴 돌고 살짝쿵 허기진 배 채우기 좋아요. 양은 생각보다 많은 편이라 함께 주문한 춘권이 살짝 부담스러울 정도예요.
그래도 악착같이 야무지게 차돌과 함께 먹어치웁니다. 전 국물 있는 면 요리 먹을 때 국물을 잘 안 먹는 편인데요. 그나마 쌀국수는 호로록 맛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의외로 쌀국수 양이 많아 냅킨에 그냥 싸갈까 고민하게 만든 춘권이에요. 한참을 고민하다 그냥 입에 밀어 넣었어요. 춘권은 딱히 어떤 맛이다 말하기 애매해요. 일반 냉동 춘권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냥 그 춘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춘권은 쌀국수 먹을 때 사이드 음식 없으면 아쉬워 하나씩 주문하게 되는데요. 그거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푸드코트 H치킨. 제가 다녀갔을 땐 평일이어서 북적임 없이 식사할 수 있었어요. 평일과 달리 주말에 가면 많이 붐비는 곳이라고 해요. 아무래도 각자의 취향대로 음식을 골라 먹을 수 있고 푸드코트 특성상 일반 전문 음식점에 비해 저렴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식사를 마치고 숙소 가기 전 아울렛 한 바퀴 더 돌았어요. 생각보다 양이 많았던 쌀국수와 춘권 덕에 소화 겸 산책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천천히 브랜드 구경하다 보니 충동 구매 욕망이 슬멀슬멀 올라와요. 하지만 뚜벅이 여행자에게 짐이란 불편함일 뿐이에요. 쇼핑은 침대에 누워 인터넷으로 하는 게 최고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숙소로 향합니다. 한밭수목원을 지나 엑스포 다리 건너 사성급 대전호텔 롯데시티호텔 찾았어요. 대전 하룻밤을 여기서 보내기로 했어요. 호텔 건너에 있는 성심당이 눈길을 끕니다. 본점도 가본 적이 있지만 늘 대전여행 오면 성심당 대전역점에서 취소 사가기만 바빴어요. 일단 체크인하고 객실 확인 후 성심당 탐구해보기로 합니다. 제가 머문 객실은 팔 층 city view 객실이에요. 좀 더 높은 층에 있는 객실 배정받길 기대했는데요. 팔 층에 만족해야 했어요. 하지만 실망은 일러요. 이 아쉬움은 조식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대전 롯데시티호텔 조식 레스토랑 view가 좋다는 평이 많아요. 호텔 예약할 때 이 부분 참고하세요. 객실 풍경은 이래요. 롯데시티 호텔을 자주 이용하다 보니 객실 구조가 익숙해요. 객실에서 일하는 시간이 많아 책상이 있는 객실을 선호하는데요. 그런 면에서 이 객실이 마음에 들었어요. 책상에 있는 콘센트는 특히 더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충전할 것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객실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콘센트 개수인데요. 그런 면에서 디지털 노마드에게 괜찮은 대전 숙소인 것 같아요. 객실이 아주 넓다고 할 순 없지만 그렇다고 답답함을 느낄 만한 크기는 아니에요. 침대를 기준으로 창가 쪽으로도 면적이 넉넉하고 반대편에는 소파 두 개와 테이블이 나란히 들어갈 정도예요. 가끔 이 인 사용 가능한 더블 객실이지만 혼자 써야 할 정도의 공간인 호텔이 의외로 많은데요. 여긴 두 명이서 사용해도 부담 없을 면적이에요.
냉장고에는 생수가 두 통 들어있어요. 컵은 일회용 컵으로 비치되어 있어요. 커피와 녹차는 다른 롯데시티 호텔에서 봄직한 브랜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옷장엔 금고와 슬리퍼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슬리퍼예요. 전 호텔 투숙할 때 괜찮은 일회용 슬리퍼는 챙기는 편이에요. 이런 호텔 일회용 슬리퍼는 비행기 기내에서 신고 있기 편하거든요. 장거리 비행일 경우 신발 벗고 있으려면 슬리퍼 하나 챙겨야 되는데요. 이럴 때 호텔에서 챙긴 일회용 슬리퍼가 완전 딱이에요. 그래서 이 호텔의 슬리퍼처럼 얇은 것보다 폭신한 일회용 슬리퍼 비치한 호텔을 더 애정해요. 객실에서 침대 매트리스 다음으로 중요한 욕실 보실까요? 어메니티는 다른 지역 롯데시티 호텔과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욕실 스타일도 비슷해요. 욕조가 있어 마음에 들어요. 여행 후 십 분 정도 따끈한 물에 들어가 앉아 있으면 여독이 쫙쫙 빠져 좋아요. 이럴 때 맥주나 와인 챙기면 퍼펙트한 힐링 여행이 됩니다. 아이패드 미니 옆에 놓고 드라마나 영화 틀어놓으면 욕조물 식을 때까지 있어요. 끌어낼 때까지 반신욕해요. 호캉스가 별건가요? 이런 게 호캉스입니다. 이곳이 대전 호캉스 장소로 좋은 이유는 이 리모컨에 있어요. 객실에 있는 티비 프로그램에 식상한 사람이라면 이 리모컨 갖고 놀아보세요. 엘지 스마트 티비에 유튜브나 웨이브 연결하거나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아이패드, 아이폰 미러링해 보고 싶은 거 볼 수 있어요. 유튜브나 오티티 경우 엘지 스마트 티비 내 앱을 이용해 로그인하는 것보다 자신의 스마트 기기를 미러링해 보는 것이 더 간편해요. 내가 보고 싶은 장소에서 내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볼 수 있다는 건 획기적인 것 같아요. 우린 요즘 정말 스마트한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호텔에 있는 티비를 틀면 볼만한 것이 없어 꺼놓는 편인데요. 취향에 맞는 걸 볼 수 있으니 객실에만 있어도 좋아요. 호캉스가 별건가요? 이런 게 호캉스입니다. 객실 한 바퀴 둘러보고 길 건너에 있는 성심당 빵 투어 가요. 성심당 디씨씨점은 케이크, 부티크, 베이커리, 카페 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늦은 시간에 찾아서 그런지 트레이가 많이 비었어요. 선택의 폭이 많이 줄어 아쉬운 시간이에요. 다행히도 바로 옆에 있는 성심당 부티크에 조각 케이크가 제법 있었어요. 보기만 해도 배부른 아기자기한 녀석들입니다. 이 아기자기한 자태에 눈이 멀어 하나둘 고르다 보니까 좀 많이 골랐어요. 이걸 오늘 밤 잠들기 전 다 해치울 수 있을까 고민됐는데요. 다 뱃속에 넣을 수 있다는 포부로 과감하게 카운터로 향했습니다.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에서 제가 픽한 케이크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세 개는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에서 업어왔고요. 뚠뚠하게 보이는 녀석은 성심당 베이커리 구경 갔다 업어온 녀석이에요. 너무 먹기 아까운 비주얼입니다. 네 종류의 케이크 모두 한평생 초딩 입맛 고수하는 프로 여행러 입맛을 사로잡아요. 호다닥 여독 씻어내고 성심당 조각 케이크 촤락 펼쳐놓고 퇴근길 캔맥 땁니다. 여기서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호캉스가 별건가요? 이런 게 호캉스입니다. 티비에 웨이브 연결해서 밀린 드라마 보며 야금야금 먹다 보니 금방이에요. 이렇게 순삭할 걸 그렇게 계산대 앞에서 망설였나 싶어요. 즐겁게 먹었으니 영 칼로리라 스스로 위안합니다. 요즘 시국을 탓하고 살지만 사실 살찐 이유는 늘 이래요. 간밤에 케이크 네 조각 아작내고 꿀잠 자다 시간 맞춰 조식 먹으러 왔어요. 평소라면 아직 꿈나라에 있을 시간인데요. 대전 롯데시티호텔 조식은 놓칠 수 없어요. 사실 조식도 조식이지만 십팔 층 view가 궁금했어요. 대전 롯데시티호텔 조식 챙길 수 있는 C카페는요, 십팔 층이라는 높이에 있어 확실히 제가 머문 객실 view보다 좋아요. 여기선 제 객실보다 하늘이 더 많이 보이고 더 멀리 보여요. 메뉴는 생각보다 많아요. 사실 뷔페 가면 손해보는 일 인인데요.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어 좋아요. 이게 편식대장이 뷔페 좋아하는 이유예요. 창가 자리에 앉는 것에 성공했어요. 이날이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늦게 왔어도 창가 자리에 앉는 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북적이지 않아서 좋았는데요. 이 정도면 적자 아닐까 싶을 정도예요. 초딩스런 조식이에요. 계란 프라이는 꼭 반숙이어야 해요. 지금은 그런 현상이 없어졌지만 아이스크림 왕창 먹으면 머리 깨질 듯 아픈 것처럼 계란 흰자 먹을 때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희한하게도 노른자에 찍어 먹으면 그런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반숙 먹는 것이 습관이 됐어요. 성인이 된 후엔 그런 현상이 없어졌는데요. 유아기 때 이런 현상을 겪는 사람이 더러 있다고 해요. 늘 습관처럼 반숙 프라이 먹다 보니 반숙 프라이 나오는 호텔 조식 점수가 높아요. 그래서 내 멋대로 대전 롯데시티호텔 조식 점수를 후하게 매깁니다. 애정하는 쌀국수를 먹을 수 있어 너무 좋았어요. 원하는 재료를 고르면 즉석에서 쌀국수를 해주세요. 셰프님이 프라이 하랴 오믈렛 하랴 쌀국수 하랴 정말 바쁘세요. 한 분이 다 조리하세요. 그래서 좀 기다려야 하지만 이 정도 기다림은 쌀국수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요. 아침부터 쌀국수 먹어 좋아요. 전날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가서도 쌀국수 먹었는데요. 먹고 또 먹어도 질리지 않는 쌀국수 애자입니다.
개인적으로 버섯 스프 완전 좋아해요. 어딜 가도 뷔페 조식에서 여러 스프 종류 중 항상 고르는 건 버섯 스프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버섯 스프를 챙겨왔는데요. 이 집 버섯 스프 정말 녹진해요. 스프라기보단 밥 위에 소스처럼 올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밥 위에 이 버섯 스프 올리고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 올려 오븐에 돌리고 싶었어요. 맛난 리조또가 될 것 같아요. 대전 롯데시티호텔 체크아웃 시간은 열두 시예요. 하지만 조금 더 서둘러 내려왔어요. 전날 케이크 먹방도 했고 호텔 조식도 거하게 했는데요. 성심당 카페에서 브런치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식 먹은 배 살짝 꺼진 듯한 시점에 체크아웃 했어요. 다시 성심당 디씨씨를 찾았어요. 사실 전날 체크인 후 객실에 짐만 내려놓고 성심당 카페에서 브런치 메뉴 하나 먹을 생각이었는데요. 꼼지락거리다 카페 문 닫을 시간 다 돼서 내려와 성심당 조각 케이크만 겨우 건졌어요. 브런치는 다음으로 미룰까 했는데요. 점심시간이기도 해서 대전 맛집 성심당 카페 브런치 도전합니다. 대전 맛집 성심당 카페로 바로 가려다 어제 못 본 빵 구경 좀 할 겸 성심당 베이커리 다시 찾았어요. 역시 전날 빵과 다른 풍족한 성심당의 빵 트레이입니다. 성심당 하면 튀김 소보루와 부추빵이 대표 메뉴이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요즘은 잘 찾지 않는 편이에요. 이 두 빵이 성심당 대표 메뉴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 외에도 맛난 빵들이 줄을 섰어요. 대전 여행 오면 성심당을 성지순례하듯 찾는데요. 이때 이 두 메뉴만 찾지 말고 다른 메뉴에도 도전해보는 거 추천합니다. 성심당 디씨씨 한편에는 테이크아웃 가능한 음료들을 주문할 수 있어요. 이 층에 있는 성심당 카페에서 느긋하게 즐길 생각이 아니라면 이곳에서 음료 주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성심당 카페에서 맛볼 수 있는 브런치 메뉴가 궁금해 카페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성심당 빵이 목적이라면 이곳에서 차를 주문하는 것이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 층에 있는 성심당 카페를 찾았어요. 점심시간이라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이미 카페 안에 사람들이 가득해요. 브런치 메뉴를 주문해도 앉아서 먹을 수 있을지 고민이 될 정도예요. 주문한 음식 나올 때까지 어떻게든 자리가 나겠지 하는 태평한 생각을 탑재하고 야심차게 브런치 주문합니다. 제가 주문한 건 치킨 샐러드 볼과 생딸기 라떼예요. 주문 완료 후 카운터 옆에 있는 미니 냉장고에서 생딸기 라떼 하나 꺼내요. 생딸기 라떼의 경우 계산 후 바로 득템 가능합니다. 라떼라고 하지만 사실상 생딸기 우유예요.
다행히 주문한 브런치가 나오기 전 구석진 창가 자리가 하나 나왔어요. 개인적으로 좀 구석진 자리를 좋아하는데요. 완전 맞춤 자리예요. 자리 잡은 지 얼마 안 돼 치킨 샐러드 볼도 나왔어요. 생딸기 라떼는 딱 상상하는 그 맛이에요. 개인적으로 워낙 딸기 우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건 실패할 수 없는 맛이에요. 대전 맛집 성심당 카페에서 브런치하기 전엔 식사 후 성심당에서 빵 몇 개 골라갈까 했는데요. 전날 먹은 조각 케이크와 아침에 먹은 호텔 조식, 그리고 방금 먹은 치킨 샐러드 볼 생각하니까 뭔가 양심에 찔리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역시 풀떼기엔 고기를 좀 넣어줘야 해요. 개인적으로 야채를 그리 즐겨 먹지 않아요. 야채 대신 과일 먹으면 되지 하는 주의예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야채 섭취하는 양이 적은데요. 이런 치킨 샐러드를 먹으면 어느 정도 섭취할 수 있어요. 저처럼 야채 편식하는 사람에겐 정말 좋은 메뉴라고 생각해요. 샐러드계의 김밥 같은 존재라고 해야 할까요? 김밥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요. 밥 먹으면서 야채를 섭취하는 방법 중 하나가 김밥이나 볶음밥 먹는 거예요. 어릴 적 편식을 해서 도시락으로 엄마가 항상 김밥을 싸줬는데요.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김밥이 흔한 시절도 아니고 소풍이나 운동회 때 볼 수 있는 음식이었는데요. 까탈스러운 딸내미 덕에 우리 엄마 고생 많이 했어요. 참고로 치킨 샐러드, 돈가스 샐러드, 스테이크 샐러드라는 메뉴를 만들어낸 사람도 감사하게 생각해요. 이런 사람들은 상 줘야 할 것 같아요. 육식파들에게 야채 섭취의 기회를 줬으니 말이에요. 배가 너무 불러 성심당 카페에서 나와 산책하기로 했어요. 성심당 디씨씨점 가까운 엑스포 다리 건너면 한밭수목원이에요. 엑스포 다리가 있는 갑천 주변도 산책하기 좋아요. 대전 야경으로 인기 많은 곳이에요. 대전 여행 계획 시 참고하세요. 한밭수목원 찾았어요. 산책로 옆 물줄기엔 세상을 닮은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여행 중 이런 물길을 보거나 도로에 있는 미러를 보면 그 안에 담긴 세상을 한참 들여다보는 습관이 있어요. 세상을 담아내는 물그릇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양한 느낌의 사진을 담을 수 있어 좋아요. 걸음 한 발짝에 달라지는 세상은 까치발을 들어도 달라지고 쭈그리고 앉아도 달라져요. 그 세상이 참 흥미롭습니다. 수목원을 찾아온 봄꽃들도 이 여행을 기억하게 하지만 가장 인상 깊은 건 은빛 자작나무처럼 위장한 소나무 한 그루예요. 멀리서 언뜻 보면 자작나무 같은 이 녀석은 백송 또는 백골송이라 불러요. 햇볕에 반짝이는 모습에 반해 자연스레 걸음이 이쪽으로 향했어요. 그늘진 곳이 없지만 나무 한 그루에 반해 그 아래 벤치에서 잠시 쉬기로 했어요. 이 여유로움을 애정하는 콜라와 함께합니다. 톡 쏘는 탄산을 좋아하는 전 늘 콜라를 끼고 살아요. 거의 물 대신 마실 정도예요. 달달한 탄산을 먹고 싶을 땐 코카콜라, 안 단 탄산을 먹고 싶을 땐 맥주, 곱게 든 탄산을 먹고 싶을 땐 막걸리 골라요. 그늘 없는 벤치지만 그래도 걸음을 멈췄다는 이유만으로 피부 표면을 촉촉하게 만들던 습한 기운은 사라지고 다시 뽀송뽀송해졌어요. 백송 근처에 전망대가 하나 있어요. 전망대 가는 길 매화나무 만났어요. 파란 하늘과 잘 어울리는 하얀 꽃들이 송골송골 나뭇가지에서 터지고 있어요. 좀 더 낮은 가지에 피어난 꽃을 가까이 찍고 싶었지만 예쁘게 피어난 꽃들은 팔운동이 필요한 높이에 피어 있어요. 녀석들 사진에 담다가 팔 저려 혼쭐 났어요. 겨우내 집콕하며 게으름 피운 것이 여기서 티가 나요. 이젠 운동 좀 해야겠어요. 매화를 피사체 삼아 한동안 출사놀이하다 전망대에 올랐어요. 이곳에 올라오면 한밭수목원 서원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요. 비교적 높이가 있고 주변에 막힌 곳이 없다 보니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 전망대에서 봤던 연못을 찾았어요. 커다란 물그릇에 담긴 세상을 들여다봅니다. 연못에 담긴 지난 계절의 잔재는 봄을 향해 달리는 세상을 진한 가을빛으로 담아내요. 지난 가을과 봄 사이엔 겨울이라는 계절이 존재하지만 이 물그릇은 그때의 가을과 지금의 봄을 그대로 담고 있는 이상적인 세계를 그려요. 이 세상 참 마음에 들어요. 쪼그리고 앉아 다리가 저려올 때까지 이 세상에 흠뻑 빠져봅니다. 매화나 산수화 정도는 볼 수 있겠다 싶었는데 진달래는 정말 의외였어요. 진달래 왜 네가 거기서 나와? 이 말이 어울리는 순간이에요. 진달래를 주제로 가볼 만한 국내 여행지 몇 곳 떠올랐어요. 가장 먼저 떠오른 건 강화도 고려산이에요. 사실 개인적으로 고려산보다 그 옆에 있는 혈구산을 더 좋아해요. 북적이는 관광객 피해 한적하게 진달래 꽃놀이 할 수 있고 정상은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가 기다리는 곳이에요. 예전엔 산 좀 타는 분들만 찾던 곳이었는데요. 요즘은 아름아름 찾는 분 꽤 있는 듯해요. 대전 한밭수목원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공간도 있어요. 아이와 함께하는 국내 여행이라면 대전 한밭수목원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대전 한밭수목원 찾을 때 동원보다 서원을 더 애정하는 편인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니 자신에게 맞는 코스 선택해 산책해보는 것 추천합니다. 대전 한밭수목원 동원이든 서원이든 부지가 꽤 넓은 편이에요. 편안한 운동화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대전 호캉스 여행 이야기 외에 로미의 여행 이야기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여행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여행 이야기로 또 만나요.